김두한 대장 조심합시다. 저게 공룡인 것 같습니다. 이봐 심영이, 공룡은 멸종되었어. 그건 그렇소. 조류 공룡은 살아있긴 하겠지만 왜 말을 그렇게 하소? 이런 놈은 화석으로 봤다는 게 영광스럽긴 하지 않겠습니까? 왜 말을 그렇게 하소, 씨발. 아, 싸우지 말고 구경합시다. 아, 알겠소. 아니, 웬 약골이야? 제가 봐도 약골입니다. 아, 그런가? 야, 임마. 이게 뭔지 모르긴 해. 이게 프로케라톱스인 줄도 몰라? 아, 어떤 동물입니까? 몽골 같은 데서 발견된 갑각류고 최초의 뿔얼굴이 이렇게 뿔돌기처럼 있잖아. 저길 봐봐. 아니, 그거 일리가 있구만. 세다. 아니, 공룡인데. 이거 말하는 건가? 뭐 이걸 말하는 거든 말든 뭐. 이보시오, 익룡 양반. 조카. 아니, 김두한 대장, 웬 괴물입니까? 이봐 심영이, 이건 좀 처음 본 빙하기의 동물 같은데? 이건 내가 설명하도록 하지. 아, 알겠습니다. 이승만 박사님. 이거는 빙하기의 코뿔소 윈타테류입니다. 동생 코뿔소의 크기다. 아, 수생식물 먹었다고? 그런 거만 먹고 살기엔 좀 그래서 멸종됐을까 본데. 나도 그럴 것 같소. 그건 님자가 그런 걸 알고 있구만 그래. 아니, 자네가 여기서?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참고로 잠시 제작자가 촬영을 하다가 정지를 안 하여 이렇게 시간이 좀 걸렸을까 보다. 시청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과를 전하며 일단 이거나 보자고. 저게 바로 반달 가슴곰입니다. 아니, 뭐라고? 아니, 저기서도 본 것 같지 않소? 뭐 어쨌든 우리나라에선 복원사업으로 많이 보호받고 있잖아. 뭐 그 정도야. 영광스러운 자리겠어? 영광스럽네. 오, 사진에 동물이 많아. 이 정도는 뭐 인정할 만한데. 잘 알아주세요. 선생은 앞으로 고라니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뭐라고? 그러나 고라니가 되는 실력물은 이미 존재함으로 생략한다. 아니, 뭐 그렇게까지 말할 이유가 있어? 에따, 이게 뭐야? 의사 양반, 저걸 알고 있어? 아, 저거는 토종뻥이요. 아니, 닭과 비슷하게 생겼어. 거짓말은 아닙니다.
아니, 오리다. 이건 어디서 본 것 같아. 어, 이, 끝, 끝, 아, 이, 삐, 삐. 야, 임마. 나 대머리야. 참고로 이 대사는 잘못한 도의 대사를 쓴 것은 아닌 것은 하지만 비슷하게 오마주한 것임을 양해 바란다. 여기도 있습니다. 오, 황새 아니야. 아니, 이거는 진짜 영광스럽소. 제 두루미다. 오, 이거는 본 것 같아. 두루, 두루. 오, 백로도 있구만. 엄청나게 커. 이 정도로 해도 놀랄 필요는 없어. 까! 까! 아니, 까치가 아니요. 오늘 고기 생각이 나더라고. 야, 그런 말 하지 마.